반갑습니다. 주식 내비게이션 주내비입니다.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토요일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어제 두산 에너빌리티가 칠만 칠천사백 원, 자, 이천구백 원 상승한 금액에 종가 마감을 했어요. 어제 <laughs> 자, 이제 월요일부터 음, 이제 투자 경고가 해제가 됐습니다. 자, 월요일부터 다시 한번 주가에 대한 변동성이 자, 크게 나올 거고요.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께서 얼마에 매도해야 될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호재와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가 폭등을 할 건지 주내비가 하나하나 하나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댓글로 두산에너빌리티 백만 원 가자! 백만 원 가자라고 많은 응원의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자, 시월 이십구일 최고가 구만 칠천사백 원을 기록하고 나서 지금 현재 칠만 칠천사백 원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 투자 경고도 해제가 됐고 월요일부터 주가는 다시 한번 폭등 시작이 될 겁니다. 음, 될 수밖에 없어요. 이 세력들의 매집 흔적만 보게 되더라도 자, 엄청난 상승이 준비되어 있죠, 주주님들. 그리고 이 투자자별 매매 현황을 보게 되면 자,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 기관, 금융투자, 기타 금융, 사모펀드, 기타 법인, 내 외국인들이 자, 한 달 동안 많은 물량을 이렇게 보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집 나갔던 외국인들이 다시 금요일날 자, 매집을 시작을 했습니다. 물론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의 매도 물량도 있었지만 수익 실현으로 인한 매도 물량이겠죠. 음, 그리고 외국인들, 기관, 금융투자, 투신, 기타 금융, 사모펀드까지 금요일날 매수 진입을 해서 자, 주가가 상승 전환이 됐어요. 이제 투자 경고가 해제가 됐으니까 이제 우리의 목표 주가는 자, 십만 원을 돌파해서 자, 폭등 전환이 될 거예요. 자, 오늘 왜 두산이 갈 수밖에 없는지 하나하나 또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가 또 두산 에너빌리티가 원전도 있지만 자, 정말 중요한 것도 하나 또 있어요. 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찜한 핵융합 발전 관련한 자, 이슈도 있어요. 자, 우리나라도 전력 생산 실증 이십 년 앞당긴다. 국가핵융합위원회 심의 의결. 자, 이천삼십오 년 핵융합 실증 마치기로 발표가 나왔어요. 음.
우리나라 정부가요, 핵융합로 전력 생산 실증을 이천삼십오 년까지 마치겠다라는 목표를 내놨습니다. 당초 계획보다 이십 년이나 앞당긴 일정이에요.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데이터 센터로 전력 수요가 폭증을 하면서 이 차세대 청정 에너지원인 핵융합 기술이 중요해졌기 때문에 그래요. 핵융합 현재 세계적 관심사이기도 합니다. 십팔 일 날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설립한 자, 이 미디어 솔루션 소설의 자, 모회사가 핵융합 발전 기업 티에이의 테크놀로지와 합병하기로 하면서 화제가 되기도 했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서 우리나라 주식 시장도 이 핵융합 관련된 종목들이 또 들썩들썩 하기도 했습니다. 자, 주네비가 우리 주주님들에게 이 핵융합 관련한 중요한 소식, 자료도 이렇게 또 올려드리기도 했어요. 자, 한국 핵융합 관련 주들을 보게 되면 <clears throat> 비츠로테크, 자, 자회사 비츠로테크를 통해서 핵융합 장치용 가속기 및 플라즈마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모비스. 모비스도 핵융합 발전 장치의 제어 시스템을, 시스템인 가속기 제어 장치를 생산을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 다음에 다원시스, 그 다음에 두산 에너빌리티도 이 핵융합 발전 관련해서도 중요한 상승 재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두산 에너빌리티가 핵융합 발전소 건설에 필요한 대형 구조물과 설비 제작 기술을 갖추고 있고 아이티이알 프로젝트의 주요 구성품인 가압기 등을 제작하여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려제강, 그 다음에 일진파워, 서남도 이 핵융합 에너지 관련해서도 주목을 받고 있어요. 자, 주네비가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통해서 중요한 소식, 중요한 자료 정보, 자, 이렇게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음, 자, 무료로 입장 가능하시고 무료로 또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음. 자, 트럼프 핵융합 에너지 시장 진출 육십억 달러 티에이 합병. 자, 그러면서 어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가가 또 하나의 상승 재료가 발표가 됐어요. 음. 트럼프가 찌만 핵융합 발전 한국도 실증 이십 년 앞당긴다. 와, 진짜 뭐 이런 소식들이 꾸준하게 나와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 음. 두산에너빌리티 연말 수주 쏟아져. 자, 연간 수주 가이던스 달성 여부, 자, 촉각이 세워지고 있습니다. 자, 한수원과 오조 육천억 규모 체코 원전 축이기 터빈 발전기 공급계약, 자, 체결 발표가 있었고요. 북미 중동 시장에서도 가스터빈, 가스 복합발전소 수주가 잇따라 나오고 있어요. 누적 수주액이 약 십일 점 오조 원 예상이 되고 있고요. 연간 가이던스까지 일조 오천억, 이조 오천억 남아 있습니다. 자, 무난하게 달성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고 있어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체코 신규 원전 주기기 터빈 공급 계약을 포함해서 북미 가스터빈, 중동 가스 복합 발전소 수주를 잇따라 따내면서 연말 글로벌 수주 랠리를 이어가고 있어요. 이에 따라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제시한 연말, 연말 수주 랠리와 가이던스 십삼조, 십사조 원 달성 여부가 업계의 이목이 쏠리고 있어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난 십육일 날요, 한국수력 원자력과 체코 두코바니 원전 오, 육 호기 주기기 원자로 증기 발생기 및 기타 터빈 발전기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어요. 계약 금액이 약 오조 육천억 원으로요. 이 가운데 원자로와 증기 발생기 수주기 공급 계약이 약 사조 구천억 원이에요. 터빈 발전기 공급이 약 칠천억 원 규모이기도 합니다. 이번 계약은요, 체코 신규 원전 사업의 본계약 이후 체결된 후에 후속 공급 계약 성격이기도 합니다. 발주처인 이디디와 한국수력 원자력 간 본계약은 지난 유월에 체결이 됐어요. 이후에 이피씨 주관사인 한수원이 두산 에너빌리티와 개별 공급 계약을 맺은 구조이기도 합니다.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는요, 에이피알 천 원전 두 개에 투입될 주기기와 터빈 발전기를 이천이십칠 년 십일월부터 제작해서 이천삼십이 년 팔월까지 공급을 완료할 예정이기도 해요. 음. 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의 상승 재료 어떤 게 있어요, 주주님들? 자, 원전 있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에스엠알 소형 모듈 원전, 그 다음에 수소 터빈, 그 다음에 가스 터빈, 그 다음에 항공 엔진, 그 다음에 원전 해체, 그 다음에 핵융합 에너지, 그 다음에 수소, 반도체, 이 차 전지, 폐배터리 리사이클 등등. 자, 지금 이 담수화 시설까지 자, 엄청난 상승 재료를 가지고 있는 게 두산 에너빌리티예요, 주주님들. 주가가 안 갈래 안 갈 수가 없어. 어. 자, 그리고 이 확대되는 원전 관련된 에스엠알 준비된 국내 기업 관련해서 두산 에너빌리티에 관한 이 자료와 정보도 또 이렇게 준비해 왔습니다. 자, 앞으로 이 원전에 대한 이슈와 호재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전망, 앞으로 전 세계가 이 원전에 대한 이슈가 어떻게 나오는지, 그 다음에 진행 상황 관련된 자료와 정보도 우리 주주님들 드리기 위해서 준비해 왔습니다. 자, 요 관련된 자료와 정보 비용 없이 무료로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공일공 삼구삼구에 공구삼이 번으로 두산, 두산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자, 요 관련된 자료와 정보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대형 원전 에스엠알 가스터빈 수주, 신규 수주 순항 중이에요. 그리고 목표 주가도 상향 제시할게요 라고 되어 있어요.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신규 수주 물량이 누적되고 있어요. 자, 투자 의견은 매수, 목표 주가는 십만 삼천 원 유지를 했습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연구원은요, 미국 내 데이터 센터를 중심으로 증가하는 전력 수요를 충족하지 못하는 공급 부족이 계속되고 있다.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는 십이월 들어 대형 원전, 소형 모듈 원전, 가스터빈 전 부분에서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는 수주를 달성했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두산 에너빌리티는 <clears throat> 십이월 수주에 성공한 프로젝트는 대형 원전 두고반이 원자로 증기 공급 계약, 그 다음에 사조 구천억, 그 다음에 터빈 칠천억, 에스엠알, 엑스에너지 열여섯 기, 그 다음에 가스터빈, 북미 빅테크향 대형 원전 세 개 등이요. 그리고 대형 원전의 주기기 수주 금액은 약 사조 원으로 예상을 했지만 이를 훌쩍 넘는 수준으로 계약이 완료가 됐어요. 내년부터 미국, 유럽, 중동 등에서 수주할 대형 원전 프로젝트 역시 이와 비슷한 규모의 계약이 이루어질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에스엠알도요, 이 엑스에너지의 주기기 계약이 삼 세대와 비슷한 시점에서 이루어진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어요. 엑스에너지가 진행할 프로젝트는 미국 내에서 진행되고 있고 잠재적 수요자 역시 확정이 됐다. 어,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가 팔천억 규모의 에스엠알 전용 공장을 신축 투자도 확정이 되어 있어요. 한미 간의 원자력 부분에서도 협력 시 내년부터 미국을 포함한 대형 원전 수주는 본격화될 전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도 중요하지만 내년도 정말 중요한 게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주주님들. 두산 에너빌리티 오조 육천억 체코 원전 주기기 공급계약. 자, 이 발표가 나왔는데도 자, 이 투자 경고 때문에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 전환이 되지 않았어요. 자, 일부 주주님들께서는 야, 재료 소멸이야. 그리고 선 반영이 됐기 때문에 주가가 안 가는 건 당연해. 이렇게 생각을 하셨어요. 음. 자, 하지만 이런 이슈와 호재가 꾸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에스엠알 전용 공장 연 이십 기 생산 목표, 자, 구축 완료 끝났어요, 주주님들. 자, 올해도 그렇지만 이천이십육 년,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도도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의 해가 될 겁니다. 우리가 이 전략만 잘 짜신다면 큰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과 함께 주네비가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를 진행을 합니다. 육 개월 일억 만들기, 육 개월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세미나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에게 주식 교육, 코인 교육도, 그리고 정보주까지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자, 매일매일 시초가 급등 종목 추천드리면서 자, 제이의 월급과 제이의 용돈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또 도움도 드리고 있어요. 실시간 라이브 방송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에게 실시간 도움도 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평생 무료로 진행을 해요. 우리 주주님들에게 그 어떠한 금전 요구 없이 무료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는 공일공 삼구삼구에 공구삼이 번으로 두산, 두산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돼요. 음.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에게 선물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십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예요. 한 주만 갖고 있어도 열 개 주식을 무상으로 받을 수 있는 일 대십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고요. 예상 수익률은 최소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 우리 수익을 만들어 갈 겁니다. 자, 일 대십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는 주네비 개인번호 공일공 삼구삼구에 공구삼이 번으로 두산, 두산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요 세력 매집주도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음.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의 계좌를 이렇게 수익 계좌가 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로도 최근에 자 이렇게 삼십삼 점 육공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주주님들의 계좌도 이렇게 수익 계좌가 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거고, 종목 추천, 매수매도 타점, 그 다음에 대응까지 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지금 바로 주네비 개인번호 공일공 삼구삼구에 자 공구삼이 번으로 두산, 두산이라고 문자 하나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오늘 토요일도 가족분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주네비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